근데 이 남자분은 안 만나는 게 좋나 보네요.
도움 안 되는 남자고 어차피 안, 인연 아닌데 뭐.
근데 되게 미련이 많으신 것 같아서.
바보니까.
바보야?
그런 거, 그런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떨치지 못하는 사람, 마음이 약한 사람이고 마음이 좋은 사람이야. 이게 에이스 하자면. 그래서 이런 사람은 우리 같은 사람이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계속 보고 에이스를 해야 돼. 안 되고, 그러니까 직업을 권해주고 그렇게 하게 만들어주고 그런 게 우리가 할 일이죠. 그래서 구제하자고 이 길을 가니까 앞길을 열어줘야죠.
샵 차려줄 사람도 생기고.
생겨. 정말 생겨, 이 사람은. 우리 할머니가 틀리게 말한 적 한 번도 없거든. 그래서 항상 점사 보러 오면 이제 굿을 하거나 뭐 부적을 하거나 치성을 하면 삼 년만 다니라고 해요. 하, 내가 하라는데 우리 신, 신당에서 하라는 대로 삼 년만 해봐라. 우리는 무리하게 뭐라 하라고 안 하니까 삼 년만 하라는 대로 시킨 대로 해봐라. 부적을 일 년에 한 번씩 바꾸고 초하루에 한 번씩 와서 인사하고. 적어도 누군지는 알아야 도와줄 거잖아.
그렇죠.
굿이나 치성은 부적도 마찬가지고 우리 신령님이랑 그 집에 어쨌든지 조상이랑 합의를 하는 의식이야. 부적도 그냥 쓰는 게 아니라 기도를 하고 쓴대잖아요. 축원 카드 올려서 무슨 가중에 무슨 가중에 이러이러한 소원이 있습니다 하고 빌고 하니까 그 합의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빌어주는 거죠. 그리고 제자가 빌어도 주겠지만 본인이 와서 얼굴 인물다령 화상다령이 그런 거예요. 내가 인물대령 화상대령 해서 와서 이러이러한 소원이 있으니까 해주십시오. 그러면 다달이 다른 공수를 주시죠. 그래서 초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인사를 와요. 그래서 쌀을 사갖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쌀도 많으니까 나는 이렇게 작은 걸로 사갖고 오라 그래. 우리는 욕심이 없어요. 그래서 다 이제 봉사하고 다 상호가 걸렸으니까 지나가던 할아버지들도 막 쌀 달라고 오고 그럼 주고, 그래서 들고 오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이거 작은 걸로 사와라. 그래서 쌀을 올려야 하는 이유가 또 있어요. 이거는 이제 여기에서 이제 속한 건데, 쌀은 옛날부터 쌀은 재물이잖아요. 그 모든 것이야. 우리가 생명을 연장시키는데도 필요하지만, 그래서 법당에다 쌀을 올리면 이제 부자가 된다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꼭 쌀을 사오라 하죠. 우리는 돈을 받으면 좋아. 쌀을 팔아먹을 수는 없잖아. 저 쌀을 다 먹지도 못하고. 근데 그 인사 오고 그런 사람들을 부자로 만들어 주려 하니까 쌀을 사갖고 오라 그러죠. 그 사람 입장에서.
아마도 알라나 모르겠어. 우리 신도들은 내가 그렇게 하는 거? <laughs> 걔도 그리고 하루, 하루도 안 빼주, 빼고 기도해주고 죽음까지.
초하루 때 바쁘시겠어요.
그래서 저 밖에서 저렇게 해줘요. 밥 해주고. <laughs>
아, 진짜 부군, 부군님?
음.
완전 신사임당감이.
아, 얼마나 어려움이 많았, 어려움이 많았다가 이제, 그러니까 가정성불을 먼저 주시더라고요.
음.
막 힘들었고 그랬는데, 이제 저 사람도 이제 술도 끊고, 여자도 끊고, <laughs> 노름도 끊고. 그래서 그게 가정성불이 되지 않으면 신도도 편안하게 해드릴 수가 없다는 생각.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진짜 변하는 게 아침마다 예불 틀어놓고 해요, 혼자.
음.
그리고 사경하고 글씨 쓰고 천수경 쓰고 금강, 금강경 쓰고. 근데 요것은 우리 이제 글 선생님이 쓰신 거예요.
아, 진짜요?
그래서 제가 꿈이 이제 작가가 되는 거였는데 오체를 다 써야 돼요.
음.
전서, 예서, 행서, 초서 이런 거. 그랬는데 아직까지 못 이루고 있네요. 그래서 쓰다가 글씨를 하다가 중간에 지금 뭐 나름 이제 일도 했었고 손님이 있고 이러니까 집중을.
그래도 대단하시네요.
어, 진짜
저기 있는 거 다 작품이죠. 그것도 다.
했어요.
와, 진짜 글씨 잘 쓰신다.
그 사람들이
저 한두 번에서 하실 수 있는.
아 오십 년 동안 이거 쓰신 분은 작가시죠. 선생님. 저는 예, 배우는 데는 뭐 얼마를 투자해도 안 아까우니까 배워야 된다는 생각이. 무당들도 깨어야 되고 법사들도 깨어 있어야 돼. 스님도 옛날에는 돈 없어서 절에 갖다 놓으면 머리 깎아서 스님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보로 왔을 때 이름을 딱 보면은 딱 알잖아요. 근데 스님이 지어줬어요 그러면 아무 말 안 해. 사람들이 스님 말을 믿지 내 말을 안 믿어. 나는 머리를 안 깎았잖아. 그래서 어, 네 그래 너는 그대로 살아라. <laughs> 나쁘든 좋든 나이 난 모르겠다. 근데 아우 나 잘 들을 수 있으면 제 얘기를 해주죠. 아까처럼 이래 이래 나쁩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름을 바꾸는 것은 예를 들면 우리가 좀 헐은 집을 샀어. 단독주택 외에 그러니까 십 년 정도 하면 헐잖아. 그러면 뼈대만 남기고 싹 인테리어를 해. 그럼 어때요? 새 집이죠. 이름도 마찬가지야. 내가 안 좋은 운명을 개명을 하면 그 정도의 효과를 볼 수 있다는 뜻이에요.